조사해줘서 고맙네, 수호자. 세인트가 사라지다니 이상하군. 오시리스가 직접 가겠다고 했지만 내가 겨우 말렸지. 네소스는 지금 급격한 변화를 겪고 있네. 그 변혁의 본질을 아직 이해하지 못했는데 빛없는 일을 위험하게 둘 순 없네. 수호자, 그가 걱정되네. 세인트는 벡스의 가장 오랜 적들 중 하나야. 그들이 친절하게 대하진 않을 걸세. 벡스가 그를 잡았다면 죽이려는 게 아니겠지. 더 심각한 일일 거야. 무사해야 할 텐데. 내가 상공에서 지원하고 안전장치는 기술적인 부분을 지원할 걸세. 조심하게.
이게 세인트 유닛이 마지막으로 발견된 장소의 좌표예요. 불길의 샘으로 곧바로 향했어요.
방선충이 이 분지에서 흘러나왔네. 하지만 싸움의 흔적은 없군. 벡스가 세인트를 그냥 지나가게 둔 건가?
세인트 유닛은 평화롭게 들어갔는지 몰라도 함장님은 폭력적인 저항에 맞닥뜨릴 것 같네요.
오, 제가 좋아하는 부분이에요.
수호자, 벡스가 물러나고 있네. 진압 사격을 하며 후퇴하는군. 저런 보병 전술은 보통 기갑단이나 몰락자들이 쓰는 건데.
수호자들도 사용하죠.
벡스의 전술 원칙이 어딘가 바뀌었나 보군. 당장 세인트를 데려와야겠네.
수호자가 쓰러졌습니다.
세인트 유닛의 통신을 별도로 분리했어요.
그런데 내가 진짜 세인트가 아니라면 난 누구지?
세인트, 응답하세요. 지금 어디 있죠?
미래의 한데 뒤섞인 오류 중 하나에 불과한 것.
세인트 유닛은 저희 소리를 들을 수 없어요. 지역 신호와 통신하고 있는 것 같아요.
지역 신호? 락슈미트와 끝없는 밤의 나쁜 기억이 떠오르는군. 내가 틀렸기를 여행자에게 빌어야겠네.
진정한 길에서 갈라져 우리의 시간선을 오염시킨
세인트 유닛이 보내는 통신은 저 장벽 너머에서 오고 있어요.
우릴 저기로 보내주게 안전장치. 무슨 수를 쓰든.
네소스에서 수집한 데이터로 보안을 우회할 수 있어요.
하지만 백스는 완전히 폭력적으로 굴겠죠. 제가 작업하는 동안 막아주세요.
마침내 잃은 것을 되찾을 시간이군. 우리의 마땅한 미래로 돌아갈 시간. 의식의 교향곡에서 하나로 조화된 자애로운 지휘자에 의해 분열은 없다. 결함도 없다. 새로운 시대가 도래한다.
아까 후퇴한 벡스야. 분명 이번이 마지막 퇴각 위치일 걸세. 뚫고 나가게 수호자.
보안 프로토콜 성공적으로 우회. 제가 대체 불가능한 존재가 되고 있네요.
난 여기 속하는 존재가 아니었어. 현실은 진짜 세인트의 것이야. 진짜 세인트는
세인트, 제 말 들려요?
난 사람이 아니야. 복제의 복제의 복제일 뿐.
누구랑 말하는 거지?
새 황금기가 오고 있어. 가짜 따위는 없지. 나 같은
세인트, 진정해요. 정신 차려요. 오시리스가 기다린다고요.
오시리스. 오시리스!
아이쿠라, 수호자!
괜찮아요, 세인트. 걱정 말아요. 고맙네, 수호자.
세인트, 이게 무슨 일이야?
모르겠어. 네소스에서 목소리를 들었는데 명령을 거부할 수 없었어. 내가 여태껏 봤던 백수와는 달랐어. 내 정신에 접속하더니 자기 이름이 지휘자라더군.
엑스와 백스 모두 방산충을 기본 물질로 삼기는 하죠.
우리의 작전 정보를 빼내려고 연결했던 게 아닐까요?
계획에는 관심이 없었어. 나의 인간성을 측정했어. 내 정통성을.
무슨 뜻이죠?
우리가 거짓이랬어, 오시리스. 진짜 세인트 포티는 진작에 죽었고, 넌 가짜를 살아가는 거야.
세인트.
내 존재 자체가 오류라고.
네가 날 선택한 건 네 세인트가 죽어서라고.
그런 말 마라.
난 시뮬레이션이나 다름없는 거지.
아니, 넌 내가 시리얼 번호까지 알던 그 남자가 맞다. 난 시간의 회랑에 있을 때 우리의 시간을 반영한 시간대만 들여다보았다. 널 행복한 삶에서 끌어내거나 변화시키고 싶지 않았어. 그저 구해주고 싶었지.
그렇죠? 수학적으로도 존재가 가능하다고요.
그래.
세인트, 신경 쓰지 말아요. 상대의 전술일 뿐이니까.
넌 내게 진짜다.
우린 당신을 알고 당신도 우리를 알죠. 그러니까 당신은 진짜예요.
하지만 이 기분은 내가 대체품이라는 생각은 그 목소리도 떠나질 않아. 지금은 혼자 있고 싶어.
난
제발 부탁이야. 내버려둬.
그래.
걱정하지 말라고 말해봤자 소용없겠군요. 우선 제가 알아볼게요.
함장님, 세인트 유닛은 정말 괜찮은 건가요? 지휘자가 한 말이 굉장히 동요한 것 같던데. 그렇게 크게 흔들릴 줄은 몰랐어요. 항상 강하니까 거슬리는 게 생겨도 그냥 웃어넘길 줄 알았죠.
하지만 분명 괜찮을 거예요. 모두 그를 소중히 여기고 있으니까요. 함장님, 오시리스, 아이코라, 선봉대 모두가요. 그런 사람들과 함께 있으면 슬픔은 금방 가시거든요.
아마도요.
전 함장님이 네소스에서 추출하신 표본을 마저 처리할게요. 지휘자가 세인트 유닛에게 해를 끼친 이후 저는 제 연민 프로토콜을 해제시켰어요. 지휘자를 찾은 다음 대가를 치르게 해주죠.
네소스에 대한 당신의 이론을 읽었어요. 저도 그 걱정에 동의해요.
매우 빠르게 변하고 있다. 벡스가 처음 동화되었을 때보다도 더 빨라. 붉은 전쟁의 기록을 믿을 수 있다면 말이지만 네소스에만 국한된 문제가 아니야. 우리가 수집한 데이터와 방산충도 변이를 일으키고 있다. 항상 그랬던 것처럼 현재 벡스에게 과거가 되풀이되고 있는 것이 아니다. 벡스는 이제 실시간으로 적응하고 있어.
충돌의 이상현상일 거예요. 제페토가 방산충의 흐름을 지도로 만들었어요. 세인트가 거기 있는 동안요. 충돌 지점의 지표면 아래 수마일에 걸쳐 방산충이 소용돌이 치고 있어요. 행성의 전자기장에 교란을 일으키고 있죠. 벡스가 뭔가 큰일을 벌이고 있어요, 오시리스.
시험이군. 큰 대가를 치르게 될 거다.
혹시 그를 도울 일이 있을까요?
도와주려는 건 고맙지만 일단은 여기 집중하도록 하자. 세인트가 자신을 조종하는 목소리에 대해 이야기했었지. 여러 명이 아닌 하나의 지휘자였다. 속임수와 조작은 벡스의 방식이 아니다. 그들은 교활하지만 의도를 숨기진 않지.
이 시험에 더 깊은 진실이 숨어있다고 믿나요?
충돌 지점 주변이 한 점을 중심으로 합쳐지고 있다. 뭔가 바뀌었어. 벡스 그 자체의 변화보다도 더 크게 새로운 지도자를 찾은 거라면 어떡하지?
저도 그게 두렵군요. 녀석들의 동기가 선하지는 않을 테니.
그래. 그렇다면 우리가 상대해주는 수밖에.